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마지막 주 모바일 게임 매출 순위는 무엇인지 탑텐을 간단히 알아보죠. 매출 순위 십 위는 라플라스M. 중세시대 판타지 배경으로 한 엠엠오알피지 게임으로 라플라스 대륙에서 모험과 전투를 즐기고 요리나 코스튬까지 제작할 수 있고요. 귀여운 펫들과 함께 힐링도 할 수 있는 다양한 생활형 컨텐츠가 가득하다고 하네요. 매출 순위 구 위는 검은 사막 모바일입니다. 인기 많았던 온라인 게임의 모바일 버전으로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화려한 스킬 액션, 재미있는 전투와 타격, 섬세한 커스터마이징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출시됐지만 꾸준한 업데이트들과 멋진 그래픽으로 여전히 많은 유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출 순위 팔 위는 리니지 투 레볼루션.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출시돼서 무려 삼 주년이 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매출 상위권에 등극되었는데요. 최대 백오십 명이 즐길 수 있는 동맹 원정 시스템이라든지 원하는 클래스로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한 듀얼 클래스, 레볼루션 특유의 혈맹 재미와 요새전 전쟁, 오픈 월드의 뛰어난 퀄리티가 특징이라고 하네요. 매출 순위 칠 위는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출시되어 일 주년이 된 게임으로 원작 감성의 방대한 세계관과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특징입니다. 몰입감을 높여주는 강력한 무공 액션 모션, 개성 강하고 독특한 스킬들, 광활한 필드에서 싸우는 세력전 싸움까지 대규모 무공 전투가 엄청 재미있다고 하네요. 매출 순위 육 위는 브롤스타즈. 다운로드만 해도 무려 일억 이상 했을 정도로 클래시 로얄 제작사가 만든 멀티플레이 액션 게임입니다. 조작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면서도 매일매일 바뀌는 게임 모드로 어디서든 쉽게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삼 대 삼 같은 협동전과 생존을 위한 showdown은 가장 인기가 많은 모드기도 하고요. 끊임없는 신규 캐릭터들과 멋있고 귀여운 스킨들, 특별한 맵과 새로운 이벤트 출현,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은 게임입니다. 매출 순위 오 위는 기적의 검. 유명 연예인을 앞세워 광고를 너무 많이 한다고 한때 호불호까지 갈렸던 게임인데요. 실제로 게임을 해보면 단 한 손으로 쉽게 캐릭터를 키우는 재미와 오프라인 성장도 할 수 있는 자동 시스템, 남녀 캐릭 이성과 인연을 맺고 친밀도를 높일 수도 있으며 각 영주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대규모 연맹의 전투, 성령, 신병, 마법진, 신수 등 다채로운 육성이 가득한 게임입니다.
매출 순위 사 위는 브이포. 지난 이 년여의 개발 기간과 이백억이 넘는 개발비로 올 한 해 하반기 기대작으로 손꼽혔던 넥슨 회사의 유명 게임입니다. 과금을 유도하고 사행성을 부추긴다는 비판도 있었지만 박진감이 넘치는 필드 전투와 개성이 강한 보스 레이드, 타격감 좋은 삼백 명 규모의 협공 시스템, 다양한 카메라 시점 변경으로 액션 보는 즐거움, 서버 통합으로 더 치열한 재미까지 고급 퀄이 가능한 피씨 버전도 최적화가 잘 되어 있다고 하네요. 매출 순위 삼 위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 엠엠오알피지 속에서 유일하게 탑쓰리 상위권에 등극되었는데요. 자유도 높은 전략 시뮬레이션으로 적들을 점령하고 역사 속 유명 영웅들을 모으는 재미로 오히려 성인들이 더 많이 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특히 실시간으로 유저들과 자유롭게 도시를 건설하고 경쟁 세력 약탈, 먹고 먹히는 공성전, 지형을 이용한 매복까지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매출 순위 이 위는 리니지 M. 이천십칠 년 유월달에 출시한 게임으로 십이월달 뿐만이 아니라 이 년여 동안 구글플레이 매출 일 위 자리를 놓친 적이 없다고 하네요. 피씨의 향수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원작 감성의 게임으로 리니지의 꽃이라 할 수 있는 공성전 재미, 새롭게 등장하는 신서버와 신규 에피소드 업데이트.
택진이 형이 나왔거든.
특히 택진이 형, 린저씨라는 용어를 만들어낼 만큼 한 획을 그었습니다. 피씨까지 합치면 거의 이십 년이 넘었을 텐데 모바일까지 인기가 이 정도라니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다면 마지막 매출 순위 일 위는 리니지 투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출시 후 한 달이 지났지만 여전히 거침없는 흥행세를 이어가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미 브이포와 함께 올해 최대 기대작이었는데 역시나 똑같이 도를 넘은 현질과 확률형 아이템 때문에 비판도 많이 받았지만 매출 흥행은 역대급이라고 할 정도로 대박을 쳤다고 합니다. 무려 서른한 개의 클래스와 눈을 뗄 수 없는 전투 방식, 일만 명 이상 대규모 전투가 가능한 채널 오픈 월드, 포케이급 화질과 리니지 특유의 독특한 시스템으로 다른 유저들과 싸우는 재미가 쫄깃하게 있는 게임이죠. 이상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매출 순위 탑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와, 다 좋게 설명하느냐고 힘들었다. 인정. 어, 인정.